국제학과 박지원입니다. 저는 이번 학기 동안 키워드로 보는 정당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프로젝트 주제와 주제를 선정한 이유를 말씀드리고 프로젝트 동안 제가 어떻게 데이터를 수집했는지 발표하겠습니다. 그 후 수집한 정당별 데이터를 보여드리고 이런 데이터에 대해 어떤 결론이 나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젝트의 주제와 주제를 선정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제는 키워드로 보는 정당과 뉴스입니다. 어려운 정치의 핵심 키워드를 간추려 간편하고 간단하게 정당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런 주제를 선정하게 된 계기는 많은 통계에서 연령대가 낮을수록 정치 관심도가 떨어진다는 소식을 접했기 때문입니다. 관심도가 떨어질수록 정책 우선순위에서는 낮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더 쉽게 풀어 관심도를 올려보자는 목적을 해당 프로젝트는 가지고 있습니다. 정치가 어려운 원인에는 너무 많은 뉴스의 흐름, 자주 바뀌는 정당 이름과 여야 교체, 한눈에 알기 어려운 정당의 입장과 정책 때문으로 저는 파악했습니다. 이런 원인을 해소하기 위해 제가 선정한 최적화된 것이 키워드, 단어 단위로 쪼개진 핵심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워드 클라우드를 통해 제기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오렌지 쓰리를 통해 어떻게 데이터를 수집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각 정당별 공식 에스엔에스를 기준으로 삼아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각 정당 에스엔에스에는 그들이 주장하는 바와 정책, 해당 정당에 속한 국회의원들과 대통령 등이 자주 언급되고 공식 계정인 만큼 비속어 등의 필터링 대상 어휘가 배제되어 있어 기준으로 삼게 되었습니다. 모두 트위터로 진행을 하고자 했으나 국민의힘은 트위터가 없어 인스타그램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정의당과 더불어민주당의 경우에는 오렌지 쓰리의 트위터 위젯을 통해 데이터 수집이 이루어졌습니다. 트위터 개발자 사이트에서 에이피아이 키를 발급받아 트위터 위젯에 입력 후 코퍼스 형식으로 최근 삼천 개의 게시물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국민의힘 인스타그램은 이런 방식이 불가해 Listly라는 확장 프로그램을 통해 게시물의 데이터를 일일이 엑셀 파일로 변환했고 파일 위젯을 통해 데이터 형식으로 불러왔습니다. 이를 corpus widget을 통해 코퍼스 형식으로 변환한 후 세 사이트에서 얻은 데이터들을 모두 preprocess text로 필터링을 거쳐 각각의 word cloud로 만들었습니다. 필터링 과정에 사용된 stop word는 제가 일일이 지정한 어휘, 예를 들어 했습니다, 있습니다, 숫자와 의미 없는 영문자 등으로 이루어진 텍스트 파일이 기준이 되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방식으로 어떤 결과가 정당별로 수집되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더불어민주당의 트위터에서 추출된 word cloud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정당 이름과 대통령 후보로 나왔던 이재명, 대통령으로 당선된 윤석열, 대통령과 후보라는 키워드입니다. 대선이 끝난 지 그리 오래 지나지 않아 그런 것으로 확인됩니다. 또한 거대 양당 라이벌 정당 소속이었던 윤석열에 대해 견제의 목적으로 게시물을 올린 것이 아닐까 추론해 볼 수 있지만 관련된 다른 키워드가 크게 확인되지 않아 어떤 내용의 게시물을 올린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 외에 이재명 출마 당시 사용한 유능한 경제대통령 등의 문구가 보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상임선대위원장, 비상대책위원회의, 소상공인 등이 보입니다. 이것을 통해 대선 당시 내세웠던 정책 중 침체된 경제를 살리는 코로나로 인해 위축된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내용이었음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상임선대위원장은 윤석열 정부가 선대위, 선거대책위원회를 폐기하고 더 강력하게 선거를 총괄할 수 있는 기구를 새로 신설하겠다는 말을 한 것으로 보아 상임선대위원장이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의원이거나 혹은 이 위치의 자리를 중요하다고 주장한다 정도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생, 비상대책위원회의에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나 또한 마찬가지로 이 회의가 중요하다고 주장한다 정도를 추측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의당 트위터에서 추출된 word cloud입니다. 역시나 정당 이름과 대통령 후보로 나온 심상정 후보라는 키워드가 눈에 띕니다. 그 다음 국회, 대표, 많은 등 크게 의미 없는 키워드가 확인됩니다. 조금 살펴볼 만한 단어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차별금지법, 기후위기, 패스트트랙, 기득권 촉구합니다 등입니다.
패스트트랙과 촉구합니다는 정의당이 진보정당인 동시에 국회에서 의석수를 크게 차지 못하는 정당이라는 위치를 나타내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법안을 통과시키거나 통과를 막는 데 있어 불리한 위치에 있는 정의당은 아마도 최근에 있었던 패스트트랙에 대해 언급을 많이 한 것으로 보이고, 촉구합니다는 국회의 의석수로 다른 정당에 비해 불리한 위치에 있어 최대한 국민들에게 호소를 하고자 사용한 어휘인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또한 진보라는 성격이 드러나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차별금지법, 기후위기 등이 정의당의 모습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키워드는 기업보다는 노동자를, 그리고 소수자와 환경에 대해 적극적으로 언급하는 진보적 성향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의힘 인스타그램에서 추출된 워드 클라우드입니다. 역시나 대통령인 윤석열, 정당 이름, 대통령, 제이십 대 등의 키워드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그 외에 대장동, 게이트, 이재명의 키워드가 확인됩니다. 아마도 대장동 게이트로 상대 정당 후보였던 이재명을 비판, 견제하는 게시글을 자주 올린 것이 아닌가 추측됩니다. 그 외에 기초자격평가, 신분증, 안보, 전술핵, 여성가족부 폐지, 일 주택자, 소상공인, 피피에이티 등이 눈에 띕니다. 신분증은 투표기간 동안 투표 준비물에 대한 안내를 하는 게시물에 있던 것으로 큰 의미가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기초자격평가와 피피에이티는 예비공직 후보와 공천 대상자들을 두고 치르는 국민의힘 내부 자체 시험입니다. 이를 통해 국민의힘 자체에서 어떤 방식으로 후보를 선정하는지 엿볼 수 있습니다. 또한 보수정당답게 안보를 중요시하는 면이 안보, 전술핵 등에서 확인됩니다. 더 나아가 소수보다는 다수에 집중을 하는 보수정당의 측면이 여성가족부 폐지에서 확인됩니다. 이전 문재인 정부에서 심화된 주택과 부동산 문제에 전면적으로 일 주택자가 많아질 수 있도록 하겠다는 공약을 내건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로써 이전 정부와 국민의힘이 부정적인 대립관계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마찬가지로 대선 공약으로도 경제와 소상공인 지원 등을 내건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공통적으로 내건 분야인 것으로 보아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정책을 세울 요인이 크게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을 지원함으로써 경제를 회복한다는 공약으로 표심을 사려 한 것인데요. 그만큼 경제 침체에 대한 국민들의 걱정이 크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위에서 살펴본 데이터들에 대해 마지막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모든 정당의 word cloud, word cloud에서는 각각 정당별로 자기 정당의 이름, 가장 유명한 동시에 높은 지지를 받은 후보들이 공통적으로 눈에 띄었습니다. 이것은 단편적이지만 한국의 정당 정치가 인물 중심으로 흘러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시에 두 거대 양당은 상대 정당의 정치인과 이슈를 언급해 견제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경제, 소상공인 등의 정당에서 내세운 정책과 공약 등도 파악이 되었으며 정의당처럼 정당 성격에 맞는 법안명 등의 키워드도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국민의힘 또한 안보 관련 키워드, 여성가족부 폐지 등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은 정의당에 비해 진보의 색채가 옅고 국민의힘과 비교해 보수정당이 아닌 애매한 위치에 있는데 이런 정당은 키워드를 통해 성격 파악이 어렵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어느 정도 키워드를 통해 각 정당의 색채, 정당 간의 관계, 현재 정당들이 가장 먼저 다루는 분야가 어떤 분야인지를 워드 클라우드를 통해 확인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